안녕하세요, 지피입니다. 오늘 아침 일찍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추가적인 하락을 예상하고 서밋을 통해서 반등을 기대했는데요. 이 또한 특별한 내용 없이 실망감만 안겨주면서 막을 내렸습니다. 반드시 지켜줘야 했던 2.4달러 구간을 이탈하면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렸죠? 놀라시면 안 된다고요. 우선 추가적인 하락에 대비하기로 하고 비중을 줄였습니다. 이렇게 매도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요. 그리고 재매수 시점을 대략적으로 잡아놨기 때문에 오히려 전화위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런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부터 꾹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 리플 XRP 같은 경우에는 2.3달러가 조금 안 되죠. 지금 계속해서 하락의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렸던 키 레벨이었던 2.4달러 이탈을 하면서 말씀드린 대로 추가적인 이탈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2.4달러 구간이 이탈이 된다면 2.2달러까지 하락이 나올 수 있으면서 여기서 한번 지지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만약에 여기까지 무너진다면 그 다음 지지 구간은 2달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여기까지 예를 들어서 계속해서 추가적인 조정이 나면서 여기까지 이탈이 된다면, 자, 이 구간에서 대응을 하지 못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타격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회복하는 시간도 오래 걸릴 수 있는데요. 제가 이제 원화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렸던 시각이 이쯤이었습니다. 이쯤이었고 2.4달러고 하면은 하나로 이 3,600원 정도 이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가 지지를 못 받고 이탈이 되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예상되었고, 여기서 2.2달러 구간이라고 하면은 하나로 3,300원 정도 되기 때문에, 자, 이 구간까지, 자, 3,300원 좀 이 구간까지, 자, 추가적인 조정이 나면서 이 구간에서 지지를 한번 받을 것으로 좀 기대를 해보고 있고요. 여기서 만약에 더 이탈한다면 2달러 이 구간까지 가게 되면은 저 3,000원 선이 깨지겠죠. 자, 따라서 최대한 여기서 좀 지지를 받아줘야지 될 것 같고요. 제가 오늘 오전에 영상을 만들어 드리고 추가적인 이 하락에 대한 시그널이 더 컸기 때문에 일단은 비중을 줄이기로 하고 일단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오늘 오전에 어떻게 말씀을 드리면서 대비를 했는지 잠깐 안내 말씀드리고, 이어서 그렇다면 어디서 재매수를 해야 되는지, 혹시 매도를 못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언제쯤 반등의 시기가 나올지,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잠깐 보시고 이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12시간 전에 올려드렸죠. 제가 실질적으로 촬영하던 시간은 자, 오전 7시 정도 됐는데요. 자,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는지 한번 확인을 하고 이어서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지켜져야 한다고 했는데 아쉽게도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2.4달러 키 레벨이 무너지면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이번엔 리플 XRP의 해킹 사고 얘기가 나오면서 최근 비트코인 전략준비금 행정명령에 대한 실망감으로 인한 하락과 더해져 리플 XRP의 나홀로 하락폭을 더 키웠습니다. 자, 보신 바와 같이 제가 2.4달러 구간이 이탈됐다고 하면서 그때 당시가 가격이 2.4달러 약간 밑에 있는 2.39달러였습니다. 그러면서 추가적인 가격 예상이 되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을 찍으면서 보내드렸던 실시간 대응 문자입니다. 3,590원에 50% 비중을 축소하시라고 안내를 드렸고요. 자, 내용이 중요한데요. 키 레벨로 말씀드린 2.4달러 구간을 이탈하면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어 비중을 줄여놓고 2.2달러 하나로 3,300원에서 지지를 기대하면서 매수 대기하겠습니다 라고 보내드렸고요. 자, 이 아래 2.2달러 지지 실패 시 2달러까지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까지 매수 사인은 드리진 않았는데요. 제가 예상하는 대로 2.2달러에서 지지를 받거나 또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게 된다면 그 이후에 매수 사인을 또 드릴 겁니다. 자, 제가 문자를 드리고 난 이후에 이만큼이 더 빠졌거든요. 원화 기준으로 봤을 때도 제가 이때 영상을 올려드리고 문자를 보낸 이후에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왔습니다. 제가 반등을 그나마 좀 기대했던 부분이 이 서밋에 대한 좀 특별한 얘기가 나오게 된다면 시장에 대한 분위기가 좀 반전될 것으로 보고 있었는데요. 이 서밋에 대한 이야기 특별한 게 없었죠. 그러다 보니까 시장 분위기 자체가 많이 처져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 제가 걱정하는 것은 오늘 새벽이고요. 지금 30분 봉으로 봤을 때 자, 이렇게 엎치락 뒤치락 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오늘 새벽에 큰 변동성이 나면서 아무래도 자, 흘러내릴 수 있다라는 그런 우려 때문에 일단은 비중을 줄여놨고요. 지금 현재 자, 이런 상황이 한두 번이 아니죠. 최근 들어서 새벽에 큰 변동성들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말 한마디에 자, 이렇게 크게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고, 자, 반대로 크게 내려갔다가 또 다시 올라가고 이런 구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이때도 여러분들께 이런 시그널을 통해서 이렇게 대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마 이때 여러분들께서 제대로 대응 방법과 시그널을 여러분들이 자, 이때의 경험과 그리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 실제로 하셨으면은 아마 여러 구간에서 상황은 자, 좋지 않은 상황 속에서 오히려 기회로 만드셨을 겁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적절하게 대응을 했기 때문에 자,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자, 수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오늘까지 해서 이렇게 매매 추천 기록을 해놨는데요. 자, 이 부분은 자, 지난번 이렇게 대응을 했었고요. 비중을 50%씩 늘렸다 줄였다 조절을 하면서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물량을 많이 늘려놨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자, 이른 아침에 3,690원에 비중 50%를 줄였고요. 자, 그럼 50% 비중이 남아있기 때문에 가격이 더 떨어지게 되면 그때 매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3,630원에 한번 비중 줄여놨다가 2,970원에 그리고 3,190원에 이렇게 다시 50% 비중을 채웠죠. 그리고 또 그 다음 날에는 4,050원에 또 한번 비중을 줄이고 3,500원에 다시 비중을 실으면서 수량을 계속해서 늘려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결코 손실이 아니라 지금 기회로, 매수 기회로 쓰고 있는 거죠. 자, 오늘도 마찬가지 대응을 했고요. 혹시 오늘도 대응을 못하셨던 분들도 너무 실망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요. 앞으로의 대응할 수 있는 상황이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몇 번만 잘 적절하게 대응하면 충분히 만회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비중을 50% 줄이면서 매도 사인을 드렸죠. 여기서 자, 50%에 대한 비중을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직 신규 진입을 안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같이 자, 이때 들어오시는 거 괜찮습니다. 그리고 혹시 여유가 계신 분들, 자, 추가 매수를 하실 분들도 이때 같이 들어오시면 좋기 때문에 이때 같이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지난번 사례를 통해서 앞으로도 이런 경우가 종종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한번 보시고 이 다음 비슷한 상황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 같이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코인 시장은 정신이 나갈 정도로 큰 변동성을 보이면서 여러 차례 위기가 있었는데요. 자연재해가 일어나기 전에 어떤 전조 증상이 있는 것처럼 시장은 반드시 우리에게 시그널을 보냅니다. 긴박했던 그 순간마다 어떤 시그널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했었는지를 리뷰해 보면서 앞으로의 인사이트를 얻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매매 기록과 차트를 보면은 2월 24일 오후 10시 정도 되었습니다. 3,630원으로 비중을 50% 줄였는데요. 차트를 보시면 자, 이때였습니다. 이후 급락이 이어졌었는데요. 이날 제가 실시간 대응 매도 신호를 급하게 보내드렸습니다. 긴급이었고요. 비중 축소를 50%까지 했습니다. 코멘트가 중요한데요. 매도 압력이 높아지면서 새벽에 큰 가격 하락이 예상되기 때문에 소나기는 피하라고 했습니다. 추후 적절한 매수 타이밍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해가지고 바로 비중을 50% 줄이는 대응을 했었고요. 자, 이때 매도를 결정했던 근거는 자, 이렇게 도지 캔들이 나오면서 그 이후에 장대 음봉을 통해서 추가적인 차트상 가격 하락이 예상이 되었고요. on-chain 지표상에서도 추가적인 가격 하락의 신호가 잡혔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여기서 비중을 50% 축소를 하고요. 다시 한번 이쯤에서 바닥 구간의 신호를 보면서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때는 1차 매수와 2차 매수로 나누어서 진행을 했었고요. 1차 20%, 2차 30%, 총 50%의 비중을 다시 채웠습니다. 자, 2월 28일 자, 1차 20% 비중을 채웠고요. 3월 2일 30% 비중을 2차로 채우면서 50%를 다시 채웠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숨 돌리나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트럼프 빔이 나오면서 추세가 전환될 수 있다라는 기대를 가졌었는데요. 시간봉으로 봤을 때 자, 다시 한번 깊은 하락의 신호가 시장에 나타나면서 이때 다시 한번 긴급하게 대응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비중을 50% 줄여놨고요. 그때 여러분들께 보내드렸던 실시간 대응 문자입니다. 매수 대응 가능하신 분만 안내를 드렸고요. 비중 50% 4,050원에 매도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코멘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스테이블 코인 dominance가 급격하게 오르고 CME 갭이 하방으로 채워지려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대량 매도세로 인한 깊은 조정이 예상 됩니다. 일단 비중을 줄여 놓겠습니다. 평단 3,500원 이하이신 분들은 대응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안내를 드렸고요. 자, 그리고 나서 큰 폭의 하락이 있었죠. 자, 그런 다음 다시 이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이때는 신규 진입을 희망하시는 분들까지도 같이 안내를 드렸었는데요. 보시면 3,500원에 비중 50% 다 채웠습니다. 그래서 4,050원에 일단 매도를 해서 50% 비중을 줄여놓고 3,500원에 재매수를 했기 때문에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수량을 굉장히 많이 늘릴 수가 있었겠죠. 자, 그렇게 해서 현재 우리는 100% 매수가 완료된 상황이고요. 이렇게 해서 일단 자, 소나기는 피했습니다. 자, 이때와 이때 소나기를 두 번이나 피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응의 필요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셨을 겁니다. 제 영상을 예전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 5%, 뭐 6%, 심지어 8%까지 하락이 나올 것을 예상을 하더라도 웬만하면 하락이 나올 때마다 저는 추가 매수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대응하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이것도 상황에 따라 다르겠죠. 이렇게 10% 이상 하락이 예상된다면 당연히 이때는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요. 자, 이런 구간에서 하락이 나온다면은 감내하고 자, 추가 매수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하지만 평단이 자, 이 정도 아래 구간에서 자, 여기까지 조정이 나오면 충분히 감내할 수 있는 상황이지만 여기서부터 조정이 나오면 자, 이런 부분은 대응하지 않으면 심리적인 타격이 굉장히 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큰 폭의 하락이 예상된다면 당연히 대응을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긴박했던 최근에 이런 상황들 적절히 대응함으로써 오히려 기회로 삼을 수 있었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대응을 진행할 겁니다. 자, 이러한 형태의 실시간 대응 문자를 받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010-8481-4359번으로 실시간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대응이 필요한 순간 실시간으로 문자 안내를 드릴 거고요. 이 실시간 대응 문자 같은 경우에는 매도와 매수 안내는 물론 자, 이렇게 멘탈 관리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보셨겠지만 갑작스럽게 이런 큰 변동성이 발생을 했을 때를 대비해서 자, 미리 신청을 해 놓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나중에 하시려고 미루다 보면은 결국 정작 이 실시간 대응이 필요할 때 여러분들께서는 중요한 정보를 받지 못하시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보신 바와 같이 앞으로 이런 상황이 나타나게 된다면 몇 번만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대응을 하시면 충분히 손실도 줄이면서 나중에 여러분들 수익 구간에 또는 펌핑이 나왔을 때 큰 수익으로 다가올 겁니다. 자, 그만큼 물량을 수량을 많이 늘려놨기 때문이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재매수 이 타이밍에 자, 신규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과 추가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기회에 신청하셔서 정보 받으셔서 같이 매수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반등의 시기 굉장히 중요하죠. 반등의 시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 건데요. 오늘 있었던 서밋에 관련해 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 아니냐, 특별한 게 없었다라고 하면서 사실 좀 실망하는 부분이 좀 컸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을 좀 아셔야 됩니다. 이번 서밋에 있어서 주요 골자를 제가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면, 자, 이렇게 총 세 가지고요. 전략적 비트코인에 대한 비축, 그리고 알트코인 디지털 자산에 대한 비축, 그리고 규제 개혁과 금융 접근성에 대한 개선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미 이 부분은 다 예상을 하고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특별한 것도 없었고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서는 사실 소극적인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실망하는 목소리가 더 컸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면은 설명이 좀 필요한데요. 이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에 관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매도를 하지 않겠다, 매도 불가 방침을 발표를 했고요. 그리고 추가 매입을 하겠다, 대신 납세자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방법으로 추가 매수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어쨌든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좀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겠다는 부분은 없었지만, 그리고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서도 부족했지만, 어쨌든 매도도 하지 않고 추가 매수를 한다는 것은 비트코인 하방에 대한 강력한 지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당연히 호재고요. 그 다음 알트코인 디지털 비축 자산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도 이더리움이나 XRP, 솔라나, 카르다노 등 이 디지털 자산에 대한 비축을 하려는 의향은 있는데 비트코인과 달리 재량에 따라 이거는 매도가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비트코인과 확실하게 이 차별을 했는데요. 여기에다가 추가적인 매수 계획은 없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사실상 가상자산 시장에 있어서 조금 실망감을 더 주었던 부분이 여기에 있고요. 규제 개혁과 금융 접근성 개선에 대해서는 이 부분은 예전부터 얘기를 많이 해왔기 때문에 크게 신선한 건 없었습니다. 규제를 전반적으로 완화하고 특히 Operation Choke Point 2.0 이 부분을 종료한다는 얘기, 이 부분도 나와 있었죠. 자, 전체적으로 보면은 사실상 비트코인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장기적인 호재입니다. 이 부분이 조금 과소평가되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사실상 알트코인에 대한 이 부분은 조금 실망스럽긴 했지만 어쨌든 비트코인에 대한 장기적인 호재, 결국은 알트코인 쪽으로 이어질 거다라고 보고요. 그럼 당장은 알트코인들에 대한 실망감 때문에 조정이 나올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비트코인에 대해서 어쨌든 기존에 없었던 이 비축화가 되었죠. 이것만으로도 큰 이정표를 만든 겁니다. 자, 그렇게 시작해서 알트코인들 당연히 후광 효과를 받을 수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 과소평가되었기 때문에, 왜냐하면 당장 이게 컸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 재평가를 통해서 시장 전반적인 분위기 점차적으로 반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제가 점차적으로 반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당장은 실망스러운 게 맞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시간이 지나서 보면은 이 부분 충분히 재평가 받을 수 있고요. 자, 여기에 SEC 관련된 이 소송에 대한 조기 종결 같은 경우가 나온다면은 충분히 반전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반전의 시기를 이렇게 잡고 있고요. 자, 첫 번째 서밋에 대한 재평가 나올 거고요. 두 번째, SEC 관련 이 소송에 대한 good news가 나오게 된다면 이 부분 충분히 시장을 반전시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요. 우선 재매수 시점에 대해서는 일단은 단기적으로 제가 대응을 해드리려고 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3,300원에서 어느 정도 지지를 받고 반등 기미가 보이면 이때 재매수 진행할 거고요. 만약에 여기가 이탈된다 그럼 조금 더 기다렸다가 3,000원 이하 구간에서 재매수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만약에 새벽에 이 부분 현재 자리에서 3,300원까지 조정이 안 나오고 반대로 상승할 수도 있겠죠. 반대로 이렇게 반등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이 반등 시기에 맞춰서 다시 한번 저희가 아까 매도를 했던 이 구간 돌파가 예상이 된다면 이때 다시 재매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에 변동성이 조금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오늘도 좀 추적 관찰을 좀 할 거고요. 최근에 문자를 신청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문자를 못 보내드릴 수도 있습니다. 제가 문자 신청하신 거 확인하고 정리하다 보면은 하루 이틀 정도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그 사이에 변동성이 나오게 된다면 여러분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지금 가격 구간 말씀해 드렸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조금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제가 가급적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가능하신 선에서 대응 방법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은 문자 받기 전까지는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이후부터는 여러분들 같이 대응하면은 또 충분히 적절한 구간에서 대응 같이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길 바라고요. 아까도 제가 이 매매 기록 보여드리면서 정말 가격이 오히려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물량을 늘려가면서 손실이 아닌 손실을 보지 않고 오히려 가격 상승이 나왔을 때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런 토대를 마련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대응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굉장히 크고요. 여러분들도 꼭 이렇게 변동성이 클 때가 오히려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반드시 함께 대응을 좀 하시길 바랍니다. 이 대응에 대한 필요성은 굉장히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실시간 대응 문자 같은 경우 제가 영상을 통해서는 바로바로 대응을 못 해드리지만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대응을 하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은 아까 말씀드렸던 실시간 대응 문자 신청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앞서 설명드렸던 실시간 이 대응 문자 같은 경우에는 리플 XRP 말고 다른 코인에 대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리플 XRP에 대한 정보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앞서 신청하셨던 010-8481-4359번으로 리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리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보통은 업비트 기준으로 일봉이 바뀌는 9시 이후에 문자 한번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새벽장 대비해서 저녁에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새벽에 대비하시라는 차원에서 보내드리는데요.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는 이유는 이 카톡이나 텔레그램 같은 경우에는 게시량이 많다 보니까 알람이 너무 많이 울려서 여러분들 일상에 방해도 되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알람을 끄시는 경우도 많고요.
또 밤늦게 되면 매너 모드가 돼서 알람이 울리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대응이 꼭 필요한 시간에 알람이 울리지 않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오늘 새벽도 마찬가지로 최근에는 나스닥 장이 끝나고 글로벌 거래량이 새벽 시간에 굉장히 많으면서 새벽에 큰 변동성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실시간 대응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새벽이라도 실시간 대응이 꼭 필요한 시간에는 제가 문자를 새벽에도 보내드리고 있고 최근에는 좀 횟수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새벽에는 문자가 잘 안 오죠. 그래서 새벽에 문자가 왔다 하면 저일 확률이 높고요. 그래서 발신자인 저를 확인하기 위해서 제 전화번호를 저장을 해 놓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요. 발신자 확인하시고 문자 내용 확인하시고 그대로 대응하시면 충분하십니다. 만약에 새벽에 문자가 안 왔다 그러면 아무 일 없는 거니까 여러분들 그냥 단잠 주무시길 바라고요. 만일의 사고를 대비하기 위해서 보험 하나 가입해 두시면 든든하시죠. 마찬가지로 만일의 변동성을 대비하기 위해서 무료로 보험 하나 가입하신다 생각하시고 실시간 대응 문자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이 실시간 대응 문자 같은 경우에는 수신 거부가 되기 때문에 더 이상 리플 XRP 정보가 필요 없게 된다면 여러분들께서 수신 거부 하시면 문자가 더 이상 발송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때까지 부담 없이 편안하게 문자 받으시면서 여러분들 투자에 정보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 중에는 저와 함께 이렇게 저가에서 매수하셨던 분들도 계시지만 최근에 다양한 구간에서 이미 매수를 하고 오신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투자의 마무리는 결국 매도죠. 따라서 이 매도 정보만큼은 꼭 챙겨드리려고 제가 다른 정보 빼고 1차, 2차 이 매도 정보만 간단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 어떻게 신청하시면 되는지 안내 잠깐 보시고요. 필요하신 분에 한해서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리플 XRP 보유자분들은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한 달 이내에 여러분들은 모두 수익 구간에 계실 겁니다. 그때부터는 언제 매도를 해야 하나 라는 또 다른 고민이 시작되겠죠. 투자의 마무리는 매도입니다. 그리고 제가 매번 강조드리지만 매도는 가격을 보고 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여러 시그널을 통해서 최적의 매도 타이밍을 판단해서 문자 안내를 드릴 건데요. 대량 문자를 보내기 위해서 제가 이용하고 있는 문자나라 사이트입니다. 현재까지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400분씩 14그룹이니까 5,600분 정도 되시는데요. 조금 더 늘어날 겁니다. 이분들은 머지않아 이런 문자를 받게 되실 겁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우리는 다가올 대폭락 구간에서 다시 매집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매집 문자 꼭 확인해 주세요. 자, 이런 문자를 받게 되실 건데요. 현재 매도 가격 구간과 매도 비중은 매도 직전에 결정해서 안내드릴 예정이니 비워놓은 상태입니다. 매도 시기까지 1만 명 정도가 1,000만 원씩 뺀다고 했을 때 1천억입니다. 갑자기 빠지면 가격에 영향이 크겠죠. 따라서 동참하지 않으시면 혼자 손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리플 보유자분들은 모두 한 번씩 신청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자, 이렇게 매도 문자 신청하시는 방법은 리플 XRP 1차 매도 문자 신청은 010-8481-4359번으로 1차 매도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고요. 1차 매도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리플 XRP 매집 문자도 같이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리플 보유자분들은 모두 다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리플을 보유하지 않으시더라도 신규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도 이때 같이 진입하실 수 있으니까 미리 어떤 가격에서 매도가 되는지 확인하실 겸 해서 신청을 해주셔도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별도로 운영하고 있는 SM 멤버분들이나 스파 300 멤버분들은 제가 따로 안내를 드릴 예정이지만 추가적으로 신청을 해 놓으신다면 여러 번 알림이 가기 때문에 놓치시는 일들이 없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별도로 또 추가적으로 신청을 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아직까지 시장은 계속해서 조금 하락의 여지가 남아 있다라는 부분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우리는 대응을 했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예상된 가격대까지 조정이 나온다면 그때 한번 재빠르게 대응할 겁니다. 새벽이라도 제가 문자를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 문자 꼭 확인하셔서 잘 대응하실 수 있도록 조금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고요. 시간이 늦었는데요. 오늘도 부족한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